여러분, 원래 제사에는 덩쿨이 있는 음식, 즉 고구마나 호박, 달래나 머루 같은 음식은 올리지 않는 것이 원칙이며, 또 꽁치나 갈치, 삼치 등 치자로 끝나는 음식들은 올리지 않는 것이 원칙이고, 그리고 쪽방 같은 원래의 것이 변형된 음식은 올리지 않는 것이 원칙이라고 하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자, 오늘은 명절 제사상에 올리면 절대로 안 되는 음식이 어떠한 것이 있으며 그 이유는 또 무엇 때문에 그러한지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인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아마 많은 분들이 부모님을 찾아뵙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그동안 못 뵈었던 친지분들을 찾아뵙기도 할 거예요. 그리고 또 빠지지 않는 것, 제사를 지내게 되겠죠. 여러분, 혹시 기제사와 명절 제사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의미의 차이를 잘 모르시던데요. 여러분, 기제사는 돌아가신 분을 추모하고 그리워하는, 한마디로 안타까워하는 날이며, 그리고 명절 제사는 명절이라는 축일, 즉 축제일에 돌아가신 부모님과 조상님들에 대해 감사를 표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슬픔과 기쁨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자면 명절 제사는 정말 기쁘게 지내시는 것이 원칙이겠죠. 하여 명절 제사는 특별한 제사상의 제약이 따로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만큼은 절대 올리지 마십시오. 네, 이는 조상을 노하게 하는 것이며 또 후손의 불행을 초래하는 음식인 것입니다. 마치 앞서에 덩쿨이 있는 음식을 올리면 후손의 일들이 계속 꼬이고 막히게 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명절 제사라도 절대 올려서는 안 되는 음식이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무엇보다 정성과 마음이 담긴 음식을 준비하셔야겠죠. 여러분, 우선 명절 제사이든 기제사이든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부모님과 조상님들에게 음식을 차려 대접을 한다는 그 마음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며, 또 여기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간혹 제사 아무리 열심히 지내도 조상복 하나도 없더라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여러분, 우리 풍수학은 동기감응이라는 원칙을 가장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조상이 편하면 후손도 편하고 또 후손이 즐거우면 조상도 행복하다는 연결고리를 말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 사주학에서도 사람의 후천은 중 가장 얻기가 어렵고 또 얻으면 좋다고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조상복입니다. 하여 이것을 얻기 위해 명당이라는 땅을 찾아 무덤을 만들기도 하였고, 또 매년 제사를 지내며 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정성도 없고 성의도 없이 그저 귀찮다는 듯한 음식을 억지로 대접을 받았다면 과연 여러분의 기분은 어떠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물며 친구를 집에 초대해도 정성이 담긴 음식을 대접하는 것이 우리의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에게 지내는 제사가 귀찮다고 투덜대면서 음식을 준비한다면 과연 그 음식을 드시는 부모님은 마음이 편하시겠습니까? 하여 그분들의 마음이 불편한 것이고, 그것이 모두 후손들에게 전해져 그 후손들이 항상 불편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원래만큼은 정성껏 마음을 다해서 음식을 마련하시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제사를 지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부모님들은 마음이 아주 편하실 것이고 그러함이 모두 여러분에게 전해져 여러분의 하시는 모든 일들이 편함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네, 조상복을 얻게 되실 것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 여러분, 막걸리는 절대 제사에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에는 절대 탁한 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에요. 여러분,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사에는 쪽방 같은 변형된 음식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그 후손이 자신에게 주어진 복을 얻지 못하고 변형된 삶, 즉 불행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의미로 그러한 것처럼 제사에 사용하는 음식 그 무엇이라도 탁한 것, 그리고 찌꺼기가 있는 것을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은 그 후손의 삶이 항상 흐리고 탁하며 또 찌꺼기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의미로 그러한 것입니다. 하여 원칙은 청주 같은 맑은 술을 사용해야 하는 것이며 또 제사에 올리는 음식 역시 맑고 담백한 것을 준비하는 것이고 그래도 혹시 몰라 가장 위의 것을 떠서 제사상에 올리는 것입니다. 물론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편하게 막걸리를 사서 제사를 지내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실 거예요. 에이, 그까지 술이 다 술이지 무슨 의미는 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의 생일도 그냥 1년의 날짜 중 하나일 뿐인 거예요. 그런데 왜 여러분은 생일이라고 서로 챙기고 또 챙겨주고 하나요? 맞습니다. 뭐든 그 의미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네, 절대 찌꺼기가 만들어지는 막걸리, 또 막 걸러서 먹는다고 하여 만들어진 막걸리는 그냥 평범한 일상생활에서 먹는 것이지 절대 정성과 의미를 따져야 하는 제사상에 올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네, 제사와는 전혀 맞지 않는 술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 오징어는 문어나 포가 있을 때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문어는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의미하고 또 희생을 의미하는 아주 고귀한 생선이라고 하셔서 그 이름도 그럴 문자에 고기 어자를 사용하여 지으셨던 거예요. 하지만 이 오징어는 과거에는 그냥 흔하게 많이 잡히는 어종이었으며 또 서로를 잡아먹기도 하고 뜯어먹기도 하는 아주 흉폭한 또 도리를 모르는 어종이라고 하셔서 제사상에는 올리지 말아야 할 것으로 여기셨던 것입니다. 네, 이것을 올리게 되면 형제간에 다툼과 갈등이 생긴다라는 그 말과 함께 말입니다. 하지만 현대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마른 오징어를 제사상에 올리실 거예요. 여러분, 이는 어포, 즉 명태포가 있을 때만 올리는 것이고 또 문어가 있을 때만 올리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절대 오징어만 단독으로 제사상에 올리는 경우는 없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여러분, 의미가 나쁜 음식은 제사상에 올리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여러분, 꽁치나 멸치, 갈치 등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은 가치가 없는 것으로 그 후손이 가치 없는 삶을 살게 되며 또 형제간의 다툼을 만드는 것이라고 여겨서 제사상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머루나 달래, 고구마 등 넝쿨이 있는 음식은 그 후손들이 얽히고 설킨 삶, 즉 복잡한 인생을 살게 된다고 해서 제사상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비늘이 없는 생선, 즉 장어나 가물치 같은 어종은 그것이 간사함을 말한다고 하여서 제사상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또 복숭아나 팥, 고춧가루나 마늘 같은 것은 조상님들이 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여서 제사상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하여 제사 음식에는 절대 고춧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것이며 혹 남에게 대접하기 위하여 만드는 제사 음식에 고춧가루나 마늘을 사용하였던 것을 우리는 헛제사밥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생전에 있었던 음식을 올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런 분들 참 많으실 거예요. 부모님이 살아생전 좋아하시던 음식을 제사상에 올리는 분들이 말입니다. 네, 이것은 아주 좋은 일이며 또 권장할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없었던 음식이나 과일을 제사상에 올리는 것만은 꼭 피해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제사를 지내면서 피자를 올린다든가 또 요즘 새로 나오는 블랙 사파이어나 샤인머스켓 같은 포도를 올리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딨어 라고 말씀도 하시겠지만 여러분, 정말 이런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음식을 대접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대접을 받는 사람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원칙이고 또 예의이죠. 맞습니다. 조상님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것으로 준비를 하는 것이 예의이고 또 원칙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추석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이 어떤 것인가에 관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행복한 그리고 즐거운 추석 명절 준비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